많이 사랑해주세요 라고 한 임용범 선수입니다.
카브코리아의 이명범 대표. 네. 이렇게 스키를 사랑하고 잘 아는 사람이 만드는 브랜드니까 약간 믿음이 갑니다.
네, 임용범 선수였습니다.
147.
수고하셨습니다. 빨간 바지가 이뻐요. 이어서 B140번입니다. 아토믹 소속의
야, 유재규는 돌아왔다. 아이고, 좋습니다. 간만에 대회에 나온 유재규 선수. 아들이 유조성이라고 알파인 선수로.
예, 유재규 선수 1차 레이스 5위를 기록했는데요. 자, 지금 현재 2차 레이스에서 현재 2위.
오, 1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 좋습니다.
1, 2차 합산 현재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B140번입니다. 김기환 선수입니다. 1차 레이스에서 4위를 기록했던 김기환 선수입니다.
하이원 2장 김규환. 원래 인터에 치중했던 선수인데, 예, 게이트 맛을 들이고 지금 뭐 일취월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내년쯤 되면은 뭐 게이트 아주 잘 탈 것 같습니다.
자, 김기환 선수, 아우!
이런, 아이고, 굉장히 아깝습니다, 이건. 아이고, 저런, 저런.
아, 세레모니를 또 저렇게, 아우, 두 번씩 세레모니를 해주시고, 김기환 선수 화이팅!
자, 뭐, 자, 관중을 위해서, 자, 몸개그 한 번 더 멋있게. 자, 이장님의 몸개그였습니다. 다치진 않았으니까 뭐, 좋죠, 뭐. 됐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김기환 선수.
자, 게이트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 긴장을 풀면은 마지막 월드컵에서도 마지막 게이트에서 파울하는 선수가 가끔 있을 정도니, 예.
김기환 선수였습니다.
지난 동계올림픽에서도, 예, 그 남자 대회전에서 스위스 선수인가요? 맨 마지막 게이트에 스키가 들어가는 바람에 실격돼서 은메달을 놓친 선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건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으시죠? 안 다치셨죠? 예, 감사합니다. 아, 역시 시니어분들이 오뚜기 같이, 예. 예, 이어서 B150번 추희준 선수입니다. 1차 레이스 3위 기록했던 추희준 선수입니다.
네, 부자 레이스 추희준, 뭐 스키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그런 열혈 스키어입니다. 아들도 지금 일반부에서 상위에 지금 랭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추희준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1차 레이스에서 3위 기록했었고요. 현재 2차 레이스 2위.
이 자리에 2위가 됐네요.
자, 토탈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몇 번이야? 147번 1차 레이스에서 DQ 하셨던 147번입니다. 147번 최양준 선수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최양준 선수 뭐 오늘 일진이 별로 안 좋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최양준 선수.
조금 있다 그 남자 시니어부
자, 이제 이어서 131번입니다. 131번 서덕영 선수입니다. 1차 레이스에서 2위를 기록했던 서덕영 선수입니다.
서덕영 선수, 예, 스타레에서 주로 타고 있고 현 체육교사이기도 합니다. 아, 이 선수 뭐 오래간만에 대회 나왔는데, 아, 옛날 이 선수는 코스아리에서 일반부에서 3위까지 한번, 종합 3위까지 한번 할 정도로 실력 있는 선수인데 딱 한 코스에서 실수를 했네요. 네.
네, 서덕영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랭킹 1위. 자, 요번에 내려올 선수는 윤상필 선수. 윤상필 선수인데, 이 선수는 뭐 원래 그 사생활도 좀 복잡하고,
네, 서덕영 선수 수고하셨고요. 이어서 138번 1차 레이스에서 시니어부 1위를 기록했던 윤상필 선수입니다.
네, 하던 말, 사생활도 좀 복잡하고 술도 많이 먹던 선수인데 이 스키 대회를 위해서 사생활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많은 또 그 여자분들이 굉장히 섭섭하게, 아, 아니 이거 사생활을 정리했다더니 이렇게 하체가 풀렸나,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게이트가 쉽지 않네요.
아유, 아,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예.
1차전에 정말 멋있는 레이스를 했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윤상필 선수. 아, 좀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상필 선수. 아, 토탈 5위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럼 서덕영 선수가 1등이 되겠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빅 넘버 158번 출발.
계속해서 이어지는 선수 B158번 임규상 선수입니다. 24원의 패기, 빙그레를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한 임규상 선수입니다.
네, 오늘 참가하신 갤러리 분들에게는 호크, 선글라스 및 여러 가지 기념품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추첨권 받아가시죠.
네, 임상 선수였습니다. 이제 그만 오늘 한번 달려보자.
무난하다.
김태호 선수입니다.
좋다. 좋은데?
에이,
에이, 잘 내려가다가.
그렇게 많이 까먹었어.
방심하지 마, 끝까지. 아니야, 저 0.5초 이상.